가지고 세상 경험이 굉장히 많아요 마음이라는 게 어, 백천만겁 동안 만나기 어려운 게 불법이라고 했잖아요 백천만겁 난조 어, 백천만겁 동안 살아왔고 백천만겁 동안 또 살아가게 돼요 근데 이, 이 마음이 그 중심에 있다고 또 그, 그 윤회 의 주체라는 건 따로 없지만. 에, 우아니까요. 따로 없지만 그래도, 윤회하는 실체는 또 있게 마련이에요. 그러니 우리가 막 살아왔어요. 살아오면서 수많은 경험들을 했는데, 그 경험들이 업으로 이렇게, 업이라고 우리는 하죠. 많은 경험들을 해서. 근데 그 업들이 우리 무의식에 이렇게 담겨져 있는데, 그것이 막 피어 오르게 되는 것이 살아가면서 그, 있니, 나타나는 현상들이죠. 그래도 내 마음 속에 전생에 엄청나게 많은 경험들이 지금 현재, 어, 현재 어떤 현상과 현재 벌어진 일들과 서로 접촉을 해서 일어나게 되는데, 일어나는 것이 좀 좋은 일이 일어나고, 좀 마음이 좀 행복하고, 이래야 되는데, 우리는 행복한 경험도 있고, 괴로운 경험도 했고 불행한 경험도 했고 지옥 같은 경험도 했고 천국의 경험도 했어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우리는 천국의 경험, 성공한 경험, 행복한 경험 이런 경험보다는 그렇지 않은 우울하고 슬프고 괴롭고 아프고 답답한 이 경험들을 더 많이 끌고 온다는 거죠. 내가 어떤 걸 끌고 오느냐가 지금 현재 나의 상태를 나의 상태가 될수 있으니까 이상하게도 우리가 특별한 노력을 기울이지 않으면 괴로워지고 불행해지고 개인 부처님이 얼마나 괴로우면 고해 받아라고 했겠어요. 노력하지 않으면 그냥 불행해지기 쉽상인 게 우리 내 삶이라는 거예요. 노력하지 않아도 부자가 되면 얼마나 좋겠어요. 노력하지 않아도 그냥 행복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노력하지 않아도 부자가 되는 경우는 이제 마치 이렇게 배를 태평양에 배를 탁 띄었는데 어, 그냥 순풍에 돛단듯이 쭉 가서 가고자 하는 원하는 대로 쭉 가는 거야. 그런데 노력하지 않아도 가난한 사람이 있어. 그런. 배를 딱 띄웠는데 태평양에 그날부터 태풍이 몰아쳐 가지고 바로 꼬꾸라지는 이런 경우 이게 이제 전생에 부터 살아온 현생에 이것은 이게 인과응보이기도 하지만 불확정성의 원리처럼 불특정하게 일어날 수도 있다는 라 거예요 우리 살아가는 것이 불특정 아니 내가 전생에 복도 많이 지렸을 거 아니에요 우리가 많이 살면서 그런데 지금 복이 드러나야 되는데 복이 안 드러나고 전생에 나쁜 짓한 것이 지금 드러난다라는 거지 안 그래요? 전생에 좋은 짓을 좋은 짓 했을 거 아니야. 그런데 왜 지금 나쁜 것이 드러나고 좋은 것을 안 드러나는가? 이것이 마치 복불복처럼 그런 것들도 있는 거죠. 인과가 분명하긴 하지만 복불복처럼 내가 딱 태어났는데. 아니, 좋은 부모님 만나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이제 나를 때리는 부모를 만나, 나는 좋은 부모를 만나고 싶었지. 내가 결혼을 했는데, 정말 좋은 남자라고 생각해서 결혼했는데, 그다음 날부터 맞아, 막. 그 다음날부터 맞아. 뭐, 이렇게 그런지 어떻게 알았어? 우리는 이제 정말 나를 위해서, 나를 사랑해 주는 사람을 만난다고 만났는데, 그게 아니더라고. 그내 그래, 의도랑 내 선택이랑 내 기대가 저나 전혀 다른 일들이 너무 자주 일어나는데요. 그것은 전생으로부터 넘어온 이런 이런 것들을 우리가 지혜롭게 잘 선택하지 못하고 엉뚱한 결과를 하기가 된다는 거죠. 그것을 비교적 잘하는 내가 선택했더니 좋아죠. 내가 선택했더니, 그, 맞아, 맞아. 행복해져. 이것을 비교적 잘하는 집단은 천상에 살죠. 천인들은 그걸 비교적 잘해. 말을 했더니 상대가 감동을 해. 어디다 투자를 했더니 10배 올라. 뭐, 운동을 조금만 해도 그냥, 조금만, 조금만 운동해도 건강해. 막. 이게 이제, 그, 천인들이 그냥 효과, 하는 것만의 효과적인 거죠. 근데, 사람이라는 게, 사람이 우수해도, 다른 동물보다 우수해도, 우수한 것 같지만, 그렇지 않은 게, 뭘 선택했더니, 술이야, 담배야. 아이고, 내가 저 맛있어서 먹고 싶어서 먹었더니, 술하고 담배를 먹어. <laughs> 아니, 이게 모두 다몸에안 좋은 거잖아요. 술, 담배를 잔뜩 먹으면서 어떻게 건강할 수가 있어요. 건강하기 어려운 거잖아요. 그 만난다는 배우자가 이렇게 뭐 때리는 배우자야. 무능한 배우자야. 아니, 한다는 투자가 오히려 이렇게 거꾸로 이제 막 내리고자. 이게 이제 우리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이 공동의, 공통의 업이라고. 천인들은 이제 하는 것마다 그냥 성공률 1000%이게 우리 사람들은 하는 것마다 마이너스 50% 100%. 이게 기본적으로 우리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업력인 거예요, 이게. 이게. 가지고 태어난 사람으로 태어난, 태어난 원죄라고 해야 되나? 태어난 구조라고 해야 되나? 우리 뇌사고 구조가 그렇다라는 거죠. 그래서 부처님은 고해, 우리에게 우리 인간 세상을 고해 바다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신 거예요. 소나 돼지나 말은 고해 바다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들이 얼마나 괴로워하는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우리는 기도가 이렇게 필요한 게 뭐냐면 우리는 사람이 다른 동물하고 다른 게 사람은 계속 어떤 생각이 막 떠오르는데요. 그 떠오르는 생각들이 광폭이죠. 폭이 굉장히 넓어요. 동물들은 떠오르는 생각들이 폭이 넓지 않아요. 그냥 배가 고프다, 안 고프다, 이거예요. 떠오르는 게 배고프다, 배안 고프다. 내가 살아야 된다? 무섭다, 죽음, 죽으면 안 된다. 이런, 이런 삶에 대한 기본적인 욕구만 있어. 떠오르는 생각들이 거기에 대한 거죠. 소가 나를 보고, 황산수님 뚱뚱해, 황산수님 잘생겼어, 황산수님 멋져, 이런 생각을 할까요? 아니거든요. 이게 떠오르는, 생각들이 축생은 굉장히 제한적인데, 우리 사람들은 떠오르는 것이 굉장히 광폭이라서 최상의 것도 들 떠오를 수 있고, 최하의 것도 떠오를 수 있어요. 그것을 조정하는 것이 나 자신, 내 마음이라는 건데, 대체로 스스로 조정하기보다는 끌려다니기가 쉬워요, 이제. 인류의 공업으로, 인류의 공업도 있고, 대한민국에 공업이 있어요. 대한민국에 살아가면 돈으로 살고 돈으로 죽죠. 또 대한민국 사람들은 유달실이 또 외모를 중요하게 여겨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돈 없고 못생기면 참 살기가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 맨날 비교도 하고 자존감이 훅 낮아져 보면 요즘에는 이제 나이 먹은 분들까지도. 좀 이제 좋지 않은 그런 것처럼 자존감이 푹 떨어지죠. 나이 먹음 옛날에는 나이 먹으면 좋았는데 옛날에는 나이 먹으면 어르신들은 일하지 마시고 들어가세요. 우리가 할게 이랬는데 요즘엔 젊은 것들이 일을 안 하니까 내가라도 해야지 하면서 허리 아프면서 그냥 일을 해야 되는 뭐 요즘에는 뭐좀 그 세월이 달라져서 그래서 이렇게 떠오르는 것들이 굉장히 광폭이지만 스스로 엄력이 이렇게 고르지 않아서 대체로 부정적인 것들이 또 실패 확률이 높은 것들이 떠올라요. 기도라는 건 그거예요. 기도라는 거는 떠오르는 것들을 슈 평정을 시키는 거죠. 떠오르지 않게 하는 거죠. 이제 번뇌가 일어나지 않게. 막 이제 가만히 있으면 우리가 공상을 하고 있으면 음, 그냥 이렇게 가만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으면 이 생각 저 생각 막 떠오르죠 우울한 생각도 떠오르고 또뭐 이렇게 뭐 좋은 것도 떠오르겠지만 대체로 뭐 별로 그렇게 시시콜콜한 것들이 막 떠올라요 결국 시시콜콜한 것들이 떠오르다가 그것이 말로 이어지고 행동으로 이어져서 폭구꾸라지는 경우들이 많죠 대체로 이렇게 생산적이지 못해 대체로 일어나는 생각들이 망상이 많고, 어, 그리고 비효율적이고 성공하지 못하는 생각들이 많아요. 그런데 기도를 한다는 것은 명상을 하는 거죠. 명상을 한다는 것은 가장 기본적인 첫 번째 명첫 번째 명상에서 반드시 중요한 것은 지예요. 지 지혜. 그친다. 생각을 그치는 게 제일 중요한 거죠. 사마타라고 돼요. 생각을 그쳐서. 집중을 통해서 생각을 그치는 거예요. 오마카바이루차나 마무드라 이러면서 나무라다나다라이야 나무가려 예, 이렇게 하면서 생각을 그치는 거죠. 생각이 떠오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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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것마다 안돼 대체로 우리가 우리가 떠오르는 생각들은 실패하고 있고 비열적이고 불행하고 답답하고 갈등을 일으키는 생각들이 주로 떠오르기 때문에 일단은 이 이것을 떠오르지 않게 지해야 되는 거지 멈추야 돼. 그래서 번뇌하는 걸로 보면 여러분들 공곰미 생각해봐야 별 좋은 게 없어요. 공곰미 <laughs> 여러분 여러분들 부부 관계가 좋아야지 져 해서 공곰미 생각을 안 하고 그냥 살아가는 게더 나. <laughs> 괜히 공곰미 했다가 더 나빠지는 경우가 많아. 그래서 생각을 하지 않아야 안고 그냥 그냥 이렇게 오마무카, 오만이 반면 관전 모자 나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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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쭉이게 이렇게 하면 이, 명상이, 생각이 일어나지 않게 하는 걸 중점적으로 여러분들이 해야 된다는 거죠. 생각이 일어나지 않게, 나무라다나다라에나무갈 이것만 계속 하는 거예요. 그래서 소리를 들어가면서 하라는 거예요. 나무라다나다라 소리를 들어가면서 하면 집중이 더잘 되고, 잡념이 덜 떠오르니까요. 잡념은 지뢰라고 생각하면 돼요. 잡념이 떠오르면 그냥 나를 불행으로 치닫게 하는 것이 된다. 잡념은 지뢰다 그러니 나무라 나다라 잡념이 떠오르지 않게 나무라 다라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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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제 소리 내서 아니면 냐 여기 제고뭐 이렇게 경전을 외우든지 이렇게 해서 쭉 이제 지하는 거죠. 지만 할 수는 또 없잖아요, 그죠? 이렇게. 멈춤만 할 수는 없잖아요. 우리 살아가야 되니까 또 관계를 맺어야 되니까 거기에 같이 또 들어가야 되는 것이 이제 관이라는 거예요. 관 윗바사나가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윗바사나는 골라쓰기예요. 골라쓰기 내 마음에 있는 여러 가지 많은 망상과 생각들을 제대로 잘 골라쓰는 거예요. 일단은 막 끝없이 올라오는 이거 이, 이 끝없이 올라오는 이 생각들을 이 콩나물 자르듯이 잘라목 자르듯 이 콩나물 부단을 촥 자르고 일어나지 않도록 하고 그 중에 이제 필요한 것들만 저 핀셋으로 좀 이렇게 이 생각 저 생각 저 생각 내가 골라내는 거죠 이 빠사나 바로 골라내는 거야 아 인생은 무상해 항상한 것은 하나도 없는 거지 무아야 무아 우아, 무아 고정된 실체는 세상에 하나도 없어. 그러면서, 아이고, 공수래, 공수거지 뭐, 이렇게, 빈손으로 왔다, 빈손으로 가는 거. 무상한 건데, 뭐. 그러면서, 아, 모두가 사랑이야. 이러면서. 어, 그리고 용서야. 어, 그리고 실천해야지. 이러면서 이런 생각들이 있잖아요. 자비사 같은 사무량심, 사성제 팔 정도 같은 이런 말씀, 사석법 같은 이런 말씀. 이런 말씀들이 떠오르는 거죠. 그런 말씀들을 떠올라야 되는 거고. 그것이 나 혼자 수행할 때 하는 거고 대면으로 또 얘기할 때 누군가를 만났어 만났을 때뭐 대화라는 게 이제 실전이잖아요 대화할 때 분노심이 일어나거나 답답함이 일어나거나 이런 것들이 이런 것들은 딱딱 쳐내야 되겠죠 그런 것들은 서로가 이렇게 나를 불행하게 만드는 거니까요 그러니까 우리 사랑하고 함께하고 위로하고 배려하고 같이 웃고 저를 행복해하고 되시면 그런 방법으로 이렇게 말과 행동을 하려고 노력하는 이것이 위빠사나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잘할수 있겠죠? 우리가 지금 이제 자비드랑창법을 하는 것도 그거예요. 어, 그 자비드랑창법은 많은 법문들이 있어요. 수많은 법문들 중에 내 마음 무의식에 가득한 것들을 골라 쓰게 하는 힘을 갖게 해요. 자부들 한참법을 그냥 이제 이 뜻을 새기지 않고 하면 지고 막 읽기 바빠가지고 막이 참법은 뭐 이렇게 그 양모제가 어쩌고저고 이렇게 하면 이제 읽기 바쁘니까 어 뜻을 새기지 못하잖아요. 그러면 지의 생각이 이제 일어나는 것을 막 막죠. 생각 생각이 머리들을 톡톡 쳐내는 거예요. 일어나지 못하게. 어, 그런데 이제 뜻을 새기고 하면서 하면 그러면 이제 두 개가 다 되는 거죠. 뜻을 새기고 하면 하면 어, 내 많은 여러 가지 생각들 중에 좋은 생각이 긍정적이고 내 마음을 튼튼하게 하고 내가 성공할 수 있게 하는 그런 생각들을 골라서 쓸수 있도록 하는 게 바로 자비드랑참법이죠 제가 여러분들한테 강의하는 것도 지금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말씀도 좋은 생각들을 골라쓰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금강경은 금강경대로 골라쓰게, 좋은 걸 골라쓰게 하고, 참법은 참법대로 하는데, 참법의 힘은 굉장히 강하다. 다른 어떤 기도보다 강한 힘이 있어요. 그것은 여러분들이 해보면 이제 느낌이 와요. 해보면 좀 달라. 이자우저랑 참법 같은 참법은. 또 이렇게 혼자하기보다는 여러 사람이 같이 하면 그 힘은 더 크고 여운이 깊게 남아요. 그래서 집에서 빨래하면서또 나무 빨래하면서 빨래하면서도 일심정 이런다니까요. 집에서 집에서 청소하면서도 나무보다 나무 살맛살 나무보다 나무 살맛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게 된다니까요. 이 여운이 남아서 그렇게 기억이 남아서 그렇게 하게 됩니다. 예, 오늘 다시 한번 참법 다 하고 다시 일권이 됐어요 또 열심히 해서 어, 회양을 잘 하시고요 어, 오늘 보니까 코로나가 900명대가 넘었더라 어, 너무 많이 이렇게 어, 세상에 900명이 넘다니 700명, 600명대였는데 갑자기 어, 슉뛰어넘서 700명, 800명대를 넘고 900명 그리고 또 김기덕 감독 이렇게 또 이렇게 코로나로 인해서 돌아가셨다고 네. 코로나로 인해서, 인해서 합병증이라 하더라고요 코로나로 인해서 합병증 어, 비트리아, 바트리아, 바트리안가 비트리안 같은 처음 들어보는 나라에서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한번 검색을 해봤지 어느 나라인가? 러시아 옆에 폴란드 옆에 러시아하고 폴란드 그 사이에. 벨라루스 위엔가 그럴 수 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조그만 도시예요. 울산보다도 작은 도시. 울산만한 도시겠구나. 울주군 합한 울산만한 도시. 인구가 188명, 188만 명, 188명이야. 188만 명이고요. 작은 나라예요. 러시아가 바로 옆에니까 추운, 춥지 않겠어. 거기 추울 것 같은데? 거기에 이 별장을 사가지고. 집을 하나 사가지고, 거기에 이주를 할 생각으로 가셨대요. 거기에 살려고, 이민 갈 생각으로, 우리나라에서 너무 힘들었던 거야. <laughs> 그 미투 그 소송 이것 때문에 너무 힘들었던 거야, 이게. <laughs> 제가 김기덕 감독의 영화를 몇편 봤어요. 피에타도 보고, 봄, 여름, 가을도 사마리안도 보고, 섬도 보고 이 영화를 보면 이제 좀 기분이 깨름지식한 기분이 별로 안 좋아요. 영화를 보면 기분이 좋아야 되잖아. 아니면 이제 슬픈 영화를 보면 감동이라도 이렇게 여운이라도 아니 이것도 여운이 있긴 있어. 김기덕 감독 <laughs> 여운이 굉장히 진하게 남아요. 찜찜하이 <laughs> 변태를 만난 듯한 느낌이 좀 이 영화가 정상적이지 않은 듯한 좀 정신이 좀 제대로 바뀐 거 맞아? 라고 하는 정도 이상한 느낌의 그런 걸 봤는데요. 서양 사람들은 그런 영화를 되게 좋아하는가 봐요. 그래서 사마리아인으로 베니스 영화제인가? 거기에서 감독상도 받고 2004년에 2012년에 피에타로 베니스 영화제인가? 러시아 무슨 영화장가? 거기에서 이제 제일 높은 상을 받았다고. 그래서 이제 유럽 사람들한테는 거의 영웅 같은, 뭐, 이렇게 대, 대, 대덕, 대덕, 대덕은 우리 스님들이고, 어 어느 정도 경지에 이른 감독으로 이렇게 평가를 받는 분인데, 그 김기덕 감독이 미투 이 운동이 그렇게 하자 이제 그 당연한 거 아니야? 그 영화 한번 봐봐. 내그 네, 얘기밖에 없어요. 영화 보면 정말 변태처럼 이상하게를 하고 그래서 실제로도 김기덕 감독이 그렇게 미투 있었으니까 영화를 보던 분들은 저랑 비슷한 생각을 가졌을 거요. 예아 그럴 수 있지 뭐. 이제 <laughs> 그 영화를 보면. 그리고 또, 이렇게, 그, 우리, 이 이렇게, 세대가, 지금 20, 20, 30대는 아니지만, 뭐, 40대, 50대, 60대, 그 이상의, 뭐, 이렇게, 이런 세대들한테는, 미투 이런 것들은, 뭐, 그냥 일상이었었죠, 뭐, 이렇게. 작년, 재작년, 미투 운동이 벌어지자, 화들짝 놀라가지고, 이제는아우 근절해야지, 하지 말아야지, 인제. 다들 이제, 깜짝 놀라서, 혹시, 혹시 나한테도 뒷조사 들어오는 거 아냐? 그, 이렇게, 한 사람들이 한두 명이 아니었을 거예요. 뭐, 다행인지 불행인지 지금은 그런 게 많이 들어갔고요. 지금은 오히려 그 역효과가 너무 커서, 우리 이렇게 출산율이0.84 지난달, 우리 1 이하 떨어진 지 오래됐고요. 세계에서 유일하게 0.9대를 무너뜨린 나라가 우리나라, 0.84. 우리나라 얼마 안 남았다, 이제. 우리나라, 이제. 이러다가 없어지는 거 아니야? 올해 음, 결혼하는 사람도 코로나 때문이 아니더라도 굉장히 많이 줄었고, 무엇보다도 연애를 안 해요. 연애를 안 해. 남자애들이 연애를 다 포기했어. 다 야동으로 야동으로 가 이제 <laughs> 연애를 다 포기하고 어, 엉뚱한 게 이상한 쪽으로 연애를 하지 않는다 이렇게 연애라는 거는 뭐 남자든 여자든 이렇게 도전이 있어야 되잖아요 대시를 해야 되잖아 사귀자 만나자 사랑해라고 고백을 하거나 도전을 해야 되는데 지금 우리 시대는 아예 그것조차 싹을 잘라버린 듯한 그런 느낌이라서 남자애들이 여자하고 밥을 같이 먹기도 싫어한다 할 정도로 혐오하고 이렇게 안 하려고 하고. 근데 이것은 이제 별로 좋은 게 아니에요. 이렇게 그 욕망이라는 거는 또 다른 어떤 사회 발전하고도 관계가 있거든요. 이렇게 젊은 애들이 욕망이 있어야지. 뭔가 새로운 시도도 하게 되고 또 새로운 뭐 뭔가를 또 만들어내고 그럴 텐데 성적 욕망을 욕망이 사라진 건지 뭐 어찌한 건지 좀 약간 애매해져서 그런 거하고도 관계가 있어진 것이 아닌가 너무 비하 너무 이렇게 막 나가서 생각할 수 하는 걸지도 모르겠지만 좀안타까음 그런 것도 있어요 어, 뭐 좋아하는 감독은 아니지만. 코로나로 인해서 합병증, 코로나로 인해서 돌아가신 게 아니고, 코로나로 인해서 합병증으로 돌아가신 거예요, 이렇게. 우리가 코로나를 너무 무서워하는데, 무서워할 만도 하긴 하지만, 좀 이렇게 편하게 생각하면, 독감이라고 생각하면 딱 맞아요. 좀 심한 독감이고, 치사율이 이제, 인플루엔자보다 한 4배, 5배 좀 높은, 인플루엔자보다 4배, 5배 치사율이 높은 그런 독감이고, 독감으로 죽는 사람보다는 독감으로 인해서 합병증으로 돌아가시는 분이 많으니까요. 위험한, 이제, 그, 전염병은 맞긴 맞는데, 그래서 우리가 다 마스크를 하고 다니잖아요. 하루빨리, 우리, 마스크를 벗는 날이 오면 좋겠습니다. 김기덕 감독을 좋아하진 않지만 그래도 우리나라 그 뭐지? 그 아카데미 작품상 받은 무슨 감독이지? 봉준호 감독. 봉준호 감독이 감독이 김기덕 감독으로 인해서 봉준호 감독 같은 사람이 나온 건 아니겠지만 그 김기덕 감독 같은 이런 사람들이 여럿 있었기 때문에 봉준호 같은 그런 훌륭한 감독도 나온 둘이 좀 비슷해 영화가 인기도 <laughs> 감독은 좀 심하고 봉준호는 좀덜 하고 그 차이가 있는데 어쨌든 그런 영화들은 뭐 이렇게 지식인들은 좀 좋아하는 그런 거 봐요. 우리는 그냥 무조건 해피엔딩 하고 뭐 이런 것만 좋아하는데 우리는 무조건 SF 뭐 하고 무조건 치고 박고 싸우고 이런 감동의 드라마 뭐 이런 걸 좋아하는데 어그 봉준호 감독하고 김기덕 감독은 좀어 독특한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본 분들이 있는데 어쨌든 어 그분이 극락왕생 하시면 북 봄여름 가을겨울 찍었잖아 이게 봄여 <laughs> 그거 보고도 약간 어 <laughs> 그거 보고 <보면> 좀이상해 <laughs> 이상했는데 그래도 그 불교가니까 혹시 분이 이분이 불자 아닌가 <laughs> 하면서 그럼 긍라왕생해야지 성불하세요. 예,